토트넘은 2024-2025 시즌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 경기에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맞이해 런던에 위치한 Tottenham Hotspur 스타디움에서 19일 홈 경기를 치릅니다. 앞서 손흥민은 지난달 27일 UEFA 유로파리그 첫 경기에서 카라바흐를 상대로 허벅지 부상을 당해 교체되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복귀를 선언했으며 19일 웨스트햄전에서 다시 주장 완장을 찰 것으로 예상되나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손흥민은 웨스트햄전에 확실히 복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과 히샬리송이 팀과 정상적으로 훈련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팬들은 손흥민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브레넌 존슨이 훈련 중 손흥민과 관련된 토트넘 내부 상황을 깜짝 폭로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존슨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공개했는지 오늘 영상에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스퍼스 팬들은 주장 손흥민이 허벅지 부상에서 회복해 웨스트햄과의 런던 더비에 출전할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2026년 월드컵 예선을 위해 국가대표팀에 소집되었으나 부상으로 인해 철회되었습니다. 현재 손흥민은 히샬리송 그리고 스웨덴 대표팀 경기에서 종아리 부상을 당해 이번 주말 선발 출전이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루카스 베르발과 함께 3명의 출전 가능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윌슨 오도베르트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아직 복귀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요. 아멕스 스타디움에서 2주 전 후반전에서 부진한 경기를 펼쳤음에도 스퍼스는 손흥민의 건강이 확인되면 티모 베르너를 제외하고는 동일한 출전 명단을 유지할 예정입니다. 웨스트햄은 공격진에서만 문제가 있으며 신입생 니클라스 퓔크루그가 발뒤꿈치 부상을 치료 중으로 독일 대표팀 소집에도 불참했고 주말 경기에 출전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러나 로페테기 감독은 승리 공식을 바꾸고 싶어하지 않으며 안토니오는 토트넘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자메이카 출신 공격수 안토니오는 스퍼스를 상대로 6골을 기록했으며 이는 그가 특정 상대팀을 상대로 기록한 최고 성적입니다. 안토니오의 첫 골은 보웬의 어시스트로 이루어졌으며 보웬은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5번의 슈팅과 5번의 기회를 만들어낸 웨스트햄 최초의 선수가 되었죠. 토트넘은 아멕스에서 6연승에 가까웠으나 브레넌 존슨과 제임스 메디슨이 팀을 2대0으로 이끌었음에도 갑작스러운 붕괴가 있었습니다. 얀쿠바 민테가 휴식 후 3분 만에 골을 넣으며 브라이턴의 희망을 살렸고 조르지니오 루터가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결국 데니 웰백이 결정적인 골을 넣어 아스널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차분한 모습이었지만 이 패배가 토트넘을 이끈 이후 최악의 경기라고 인정하며 분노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7경기 중 3패로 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7번의 홈경기에서 승패를 반복하고 있으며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3대1 승리를 거둔 후 팬들은 이번 주말에 나쁜 일이 일어날지 우려하고 있는데요.
한편 웨스트햄은 미카엘 안토니오가 48초 만에 터뜨린 선제골 덕분에 입스위치를 상대로 인상적인 승리를 거두며 실망스러운 연패를 끊었습니다. 리암 델랍이 동점골을 넣었지만 웨스트햄은 추가로 3골을 더 넣어 8월 말 이후 첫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줄렌 로페테기 감독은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 안도의 한숨을 쉬었고 5경기 연속 무승 행진을 끝내며 팀을 12위로 올려놨습니다. 비록 비판을 받았지만 웨스트햄은 최근 3번의 원정 경기에서 무패 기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2023년 12월 토트넘을 2대1로 이긴 적이 있는데요. 국제 휴식기 이후 첫 경기는 양팀 모두 공격력이 강하지만 수비에서 약점을 가지고 있어 흥미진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이 3대1 승리를 거둘 가능성도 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결과 나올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늘 토트넘 훈련장은 선수들의 존재뿐만 아니라 수많은 축구팬들과 기자들로 인해 유난히 붐볐습니다. 팀은 중요한 경기를 준비 중이며 사람들의 기대가 높아지면서 현장 분위기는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대부분의 선수들은 인터뷰를 거부했는데 이는 빡빡한 경기 일정과 다가온 경기를 준비하기 위한 집중력 유지가 이유였죠. 그러나 유망한 신예 브레넌 존슨은 동료들과는 달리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른 선수들처럼 언론을 피하는 대신 존슨은 기자들의 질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스스로 자신의 생각을 나누었습니다. 기쁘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존슨은 다가온 경기에 대한 자신의 기대를 솔직하게 표현하며 팀 동료 손흥민으로부터 받은 개인적인 지도에 대해 깜짝 발언을 했습니다. 존슨의 발언은 곧바로 영국 언론의 주목을 받았는데 이는 손흥민의 영향력이 많은 업적을 통해 이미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팀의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많은 젊은 선수들이 그의 지도를 받아 발전해왔으며 손흥민의 지도를 받은 선수들이 성공을 거둔 사례도 많습니다. 따라서 존슨이 손흥민의 특별한 지원에 대해 이야기하자 많은 사람들이 이 젊은 선수의 다가오는 경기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존슨은 기자들에게 자신감을 보이며 우리 팀은 확실히 승리할 것이다 라고 단언했습니다. 존슨의 결단력은 팀의 실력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지도 아래에서 자신이 경험한 개인적인 변화에서 비롯된 것이죠. 기자들이 그 변화에 대해 자세히 묻자 존슨은 잠시 주저했지만 손흥민이 자신에게 개인적인 약점을 극복하도록 도와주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에 공을 잡고 득점하는 능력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존슨은 저는 손흥민에게 그가 훈련 후에 저를 도울 수 있는 시간이 있는지 물었다. 손흥민은 웃으며 제 머리를 가볍게 두드리며 말하길 제가 몇 가지 기술만 개선하면 다음 경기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손흥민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며 공식 훈련이 끝난 후에도 저와 함께 훈련하겠다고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현장에 있던 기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손흥민의 지도 아래 존슨이 겪고 있는 변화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대화를 마치며 브레넌 존슨은 자신감 가득한 표정으로 다음 경기에서 우리 팀의 멋진 경기를 보여드리겠다라고 말했는데요. 이 말은 존슨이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지도력 덕분에 팀의 단결된 정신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토트넘이 많은 도전에 직면한 상황에서 이러한 세대 간의 연결이 팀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토트넘 홋스퍼와의 계약이 끝을 향해 가면서 데얀 쿨루세브스키가 팀의 새로운 리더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17일 풋볼 런던은 토트넘 스타 쿨루세브스키가 최근 몇 달 동안 스웨덴 대표팀에서 주장 완장을 차며 리더십을 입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쿨루세브스키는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쳤으며 스웨덴 대표팀에서도 인상적인 경기를 보여주었죠. 쿨루세브스키는 최근 이번에 국제 경기에서 주장 완장을 찼습니다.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쿨루세브스키를 새로운 리더로 임명할 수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을 인수한 이후 손흥민을 새 주장으로 임명하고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제임스 메디슨을 부주장으로 지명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부터 토트넘의 주장으로 활약해 프리미어리그에서 박지성 이후 첫 한국인 주장이 되었습니다. 이전 주장이었던 위고 요리스와 에릭 다이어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계획에서 제외되었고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면서 손흥민은 자연스럽게 주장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이미 한국 국가대표팀에서 입증되었으며 토트넘에서 주장으로 임명된 것도 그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이죠. 토트넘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이 우리의 새로운 주장으로 임명했다. 손흥민은 요리스의 뒤를 이어 주장 완장을 이어받다. 제임스 메디슨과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부주장으로 임명되었다. 한국 국가대표팀 주장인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9번째 시즌을 맞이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장으로서 팀을 결속시키고 팬들에게 애정을 보여주며 친화적인 리더십을 발휘해 선수들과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원정 경기를 시작할 때마다 팬들과 만나고 인사를 나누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2015-2016 시즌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아래서 토트넘에 합류해 프리미어 리그 여정을 시작했는데요. 리그 초반 손흥민은 터치와 움직임에서 어려움을 겪었고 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때 분데스리가로 돌아가는 것을 고려했으나 그는 남기로 결정하고 자신의 기량을 다듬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공격수가 되었고 특히 해리 케인과 함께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공격 듀오 중 하나를 형성했습니다. 비록 이번 시즌 초반에는 부진했지만 그는 2라운드 에버튼전에서 두 골을 넣으며 다시 한번 자신의 클래스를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유로파리그 카라바흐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입고 경기를 쉬어야 했습니다. 그가 부상으로 결장하는 동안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주장 완장을 찼습니다. 손흥민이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전에서 복귀한다면 그는 다시 로메로부터 주장 완장을 되찾을 것입니다.